취임 2주년을 맞은 서울 자치구청장 연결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유성훈 금천구청장 연결해 볼 텐데요. 코로나19 방역 태세 그리고 지역 숙원사업 진행 상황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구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금천구청장 유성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구청장으로서의 2년의 시간 만만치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먼저 민선7기 절반을 맞이한 소회를 듣고 싶습니다.
예, 그동안 2년 동안 진짜 시간이 빠르다라는 걸 다시 한번 절감하는 시간이었고요.
네.
특히 현장의 목소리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네. 자, 이 코로나19 빼놓을 수 없죠. 물샐 틈 없는 방역은 기본입니다. 자, 문제는 지역 경제에 미치는 타격일 텐데 금천구의 주요 지원 대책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주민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도 코로나19가 지금 발생한 지 근 이제 5개월이 넘어 6개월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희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골목경제지원센터를 만들었고요.
네.
그 골목경제지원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직접적인 피해자 지원, 또 소비 지원, 그 다음에 대출 지원, 이렇게 세 가지 분야를 중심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예. 그간의 금천구의 활동을 보면은 이 전염병 방역에 중앙과 지방의 유기적인 협력이 눈에 띕니다. 방역에 있어서 지방정부의 역할은 무엇이고 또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예, 지방정부는 아무래도 주민의 삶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주민들께서 방역에 대해서 자기 골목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가 중앙의 정부와 어깨를 걸고 함께 힘을 맞춰서 지역의 현실에 맞는 방역, 그것이 매우 중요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도 이 민관이 함께하는 그 방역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역 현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달 초 금천구청 복합역사 사업자 선정 작업이 착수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연말 착공할 가능성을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제가 이제 임기 시작한 부로 2년이 됐습니다만은 그동안 2년 동안 저희 금천구와 그다음에 코레일 그리고 LH공사가 MOU를 맺고 열심히 추진해 와서 얼마 전에 코레일에서 민간 사업자 공모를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8월 중순까지 민간 사업자 공모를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 공모가 잘 마무리된다면 연내에도 착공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연내 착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 금천구청 복합역사만큼 금천 주민들의 관심이 높은 군부대 이전 그리고 종합병원 건립 사업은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예, 먼저 종합병원 건립사업에 대해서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종합병원은 저희 금천 구민의 숙원 사업이기도 합니다.
예.
특히 종합병원이 중요한 이유는요, 종합병원이 건립이 되면 119 응급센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119 응급센터가 들어오면은 주민들께서 긴급 환자 발생 시에 저희가 병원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구축하게 되는 의미 때문에 중요하다고 보고 말씀드리고요.
예.
현재 서울시에서 교통환경 영향평가를 통과했고 현재 이후에 심사 중에 있습니다. 그 심사가 완료되는 대로 저희 금천구로 인허가권이 넘어오게 돼서 저희 금천구로 인허가권이 넘어오게 되면 바로 심사를 통해서 내년도 착공을 목표로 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자,
또 이제 공군부대에 상당히 우리 주민들께서 여러 가지 관심을 가지고 또 예의주시하고 계시는데요.
예. 네.
공군부대 이전도 저희가 국방부랑 실무선에서 저희가 대체부지, 이전부지라고 합니다만은 그런 상황들을 점검하고 현재 실무선에서 긴밀히 논의 중에 있다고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 굵직한 지역 현안들 짚어봤고요. 이 밖에 남은 민선 7기 임기 동안 중점 추진할 시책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저희가 금천구가 올해 이제 개청 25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 주민들께서 생활 SOC나 도시 인프라 이런 것들에 대한 갈증들이 큽니다. 그동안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종합병원이나 구청역사 개발, 공군부대 이전도 있지만 실생활에서 주민들께서 활용하시고 편안하게 삶을 추진해 나갈 여러 가지 도시라든지 도시 인프라라든지 도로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중점 과제로 선정을 하고요.
네.
열심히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쪼록 지역 주민들이 만족할 만한 사업 추진 기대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금천 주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아무래도 코로나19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으시는 우리 주민 여러분, 우리 주민과 민과 관이 협력해서 한편으로는 방역을 하고요. 한편으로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어깨 걸고 같이 헤쳐나간다면은 우리 금천구가 좀 더 살기 좋은 금천구로 또 머무르고 싶은 도시로 거듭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 힘내시고요. 저도 열심히 해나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금천구의 도약 기대하겠고요. 그리고 코로나19 종식 때까지 주민들을 위해서 구청장님도 더 힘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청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민선7기 2년을 맞은 유성훈 금천구청장 연결해봤습니다.